4호 듣기 집중력 훈련 이야기. 요술쟁이 씨앗. 수목원에 갔다가 범준이는 작은 화분을 선물로 받았어요.
엄마, 왜 아무것도 없이 흙만 있는 화분을 주신 거예요?
범준아, 이 화분에 씨앗이 숨겨져 있어. 씨앗이 잘 크려면 햇빛과 물, 공기가 필요하단다. 범준이는 하루, 이틀, 사흘 정성껏 가꾸었어요.
엄마, 엄마, 드디어 싹이 났어요. 정말 신기해요. 씨앗은 요술쟁이 같아요.
범준이가 기뻐서 폴짝폴짝 뛰며 이야기했어요. 범준아, 이 새싹도 사랑을 받으면 잘 자랄 수 있단다. 어떤 식물의 씨앗인지 궁금했는데 잘 키워보렴. 엄마의 말씀에 범준이는 원에서 다녀오면 노래도 불러주고 이야기도 들려주었어요. 그리고 식물 백과사전을 읽으며 자라는 과정을 알게 되었어요.
씨앗에서 싹이 트고 자라서 꽃이 피고 꽃이 지면 열매를 맺고 다시 씨앗이 되는구나.
범준이가 식물 박사님 되었구나. 어떤 꽃이 필지 엄마도 너무 궁금해.
엄마, 이 화분에 이름을 붙여줄래요. 범준이 사랑꽃. <laughs>
범준이는 하루하루 자라는 식물처럼 마음도 자라는 것 같았어요.